새로운 콘솔 기종이 나오면 우린 항상 신규 컨트롤러가 어떻게 생겼으며 얼마나 편안한지 체크하잖아요. 이번에 PS5 컨트롤러가 선보인 듀얼센스와 같은 신박한 발전에는 박수를 쳐주기도 하고요. 근데 세상에 있는 게임 컨트롤러가 전부 이렇게 다 인체공학적으로 편하게 만드는 건 아니죠. 아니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뭔 생각으로 만든 건지 이해도 안 가는 이상한 모습의 컨트롤러들이 훨씬 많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살면서 들어보시지도 못했을 괴상한 컨트롤러들을 잔뜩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를 어떻게 설명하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로봇 모양 컨트롤러입니다. 그것도 아주 거대한 닌텐도의 역대급 실패작 중 하나인 ROB, Robotic Operating Buddy는 플레이어와 함께 게임을 플레이해주는 로봇 친구로서 처음 기획되었답니다. 이 로봇은 머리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통해 모니터의 상황을 살핀 뒤 그에 맞춰서 두 팔로 회전하는 접시를 집어 다른 컨트롤러 버튼 위에다 올려놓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가 컨트롤러로서 판매됐던 이 제품은 당연한 이야기지만 폭망했죠. 물체를 집는 속도나 팔이 움직이는 속도가 플레이가 불가능할 정도로 느렸으며 그마저도 정확성과 힘이 부족해 집은 물체를 이상한 곳에다 떨어뜨리기 망정이었답니다. 소프트웨어적 오류도 굉장히 많아 자기가 알아서 꺼지는 경우도 잦았으며 무엇보다 이 비싼 로봇과 호환되었던 게임은 단 2개. 기획 단계에서 없어졌어야 하는 이 컨트롤러 디자인은 대체 어떻게 대량 생산까지 통과했던 걸까요? 지금은 어쨌든 간에 게임 박물관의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답니다. 어릴 적에 닌텐도 위의 위 스포츠 다들 한 번쯤은 해본 적 있으시죠? 테니스, 야구, 복싱 등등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제가 가장 좋아했던 종목은 볼링. 근데 찾아보니까 실제로 볼링 모양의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파란색의 거대한 구체 위에다 버튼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이 컨트롤러는 실제 볼링공의 크기와 동일하며 무게 또한 상당하다 합니다. 아이 그래, 게임을 실감나게 하고 싶다는 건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이러면 좀 너무 무겁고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이 컨트롤러로 대난투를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면 안쓰러워질 수준입니다. 공이 너무 커서 컨트롤러가 손에 잡히지도 않으며 버튼의 위치가 이상하게 흩어져 있어서 손이 기괴한 모습으로 꺾이게 되죠. 이걸로 이제 본래의 목적인 볼링을 하더라도 이 공, 그러니까 컨트롤러가 너무 무거워서 세게 휘두르다가 팔에 맞는 경우도 꽤 있었다 합니다. 집에 혹시 장식용으로 이런 식으로 놓여있는 목검 있으신가요? 이제 이 목검을 게임을 조정하는 데 사용해보세요. 여러분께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의 역작 가타나 컨트롤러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플라스틱 막대기에다가 조이스틱 2개, 버튼 4개, 트리거 4개를 전부 다 꽂아박은 정신이 나갈 것 같은 이 디자인은 밑에 조이스틱을 잡으면 버튼을 누르기가 힘들고 버튼을 누르면 조이스틱을 못 잡습니다. 야, 자, 손이 3개가 아닌 이상 게임 플레이가 불가능한 이 친구도 무려 150달러, 하나로 약 18만원 정도 한답니다.
게임할 때 우리는 보통 피지컬이 좋아야 잘한다 하죠. 그렇다면 진짜로 균형 감각 피지컬이 뛰어나야 플레이가 가능한 NES의 롤앤로커 컨트롤러는 어떨까요? 이 게임기는 발판 형태로 발판 밑에 통통볼처럼 거대한 공이 하나 있으며 이제 플레이어는 공 위에 있는 발판에 두 발로 올라가 균형을 맞추며 플레이를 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어느 쪽으로 몸이 기울여지나에 따라 조작이 달라지며 게임을 하는 내내 계속 흔들리는 발판 위에서 균형을 맞추며 플레이를 해야 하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다 균형이 무너져 넘어지는 건 일상이었으며 실제로 제품을 사용하다가 다리가 하나 부러져서 항의한 고객도 있었다 합니다. 게임 화면을 눈으로 보며 손은 컨트롤러를 다소곳이 잡고 있는 상황에서 균형 잡기가 정상적으로 가능할 리가 없겠죠? 왠지는 모르겠는데 닌텐도 위의 컨트롤러는 참 이상하게 많습니다. 해외 인기 미드 닥터후에서 나왔던 액세서리 닥터의 스크류 드라이버를 닌텐도 위의 리모트로 만든 제품이 있습니다. 실제 스크류 드라이버를 개조해서 위 리모컨으로 만든 이 제품은 기존의 플라스틱 재질의 위 리모컨과는 다르게 금속과 고무 재질의 고급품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정말 이상하게 생기고 정상적으로 작동할지 의문인 이 컨트롤러는 실제로는 굉장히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이 작은 본체에 충전이 가능한 배터리까지 내장되어 있어 오히려 원본보다 더 쓰기 편하다 합니다. 화려하게 발을 움직이며 올라오는 음악 노트를 맞추는 게 목표인 대표적 오락실 게임 DDR. 워낙 이제 온몸을 격하게 움직이게 하는 게임이다 보니 플레이하고 나면 진이 빠집니다. 그렇다면 힘들게 온몸을 움직이지 않고 그냥 손가락으로 DDR을 플레이한다는 정신나간 생각을 해보도록 할까요? 플레이스테이션의 폼탑 미니 DDR 컨트롤러. 손바닥 위에 올라오는 이 자그마한 컨트롤러에다 손가락을 현란하게 눌러서 실제로 춤추는 것 같은 느낌을 받지는 못하겠죠. 우선 컨트롤러 자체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버튼을 엄지손가락으로 잡고 누르기가 굉장히 불편하고 비효율적인 건 넘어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버튼을 눌러 리듬 게임을 플레이한다면 과연 일반적인 컨트롤러랑 다른 점이 있나 싶긴 하네요. 결국은 똑같은 버튼 누르기인데 말이죠. 아, 이거는 유명하죠. 닌텐도의 이상한 시도 넘버2. 겨울 스키 장갑에다가 컨트롤러를 떡하니 붙여넣으면 어찌 될까라는 생각에서 태어난 이 파워 글러브는 한 손으로는 컨트롤러를 조작하며 장갑을 끼고 있는 손으로는 모션 컨트롤을 통해 게임을 조정한다는, 이게 출시된 1980년대에는 꽤나 혁신적 제품이었답니다. 문제는 그냥 제대로 작동을 하질 않았어요. 모션 컨트롤러 센서가 워낙 허접해서 동작을 제대로 인식하지 않았으며 인식이 된다 하더라도 본체와의 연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문제점도 있었으니까요. 물론 아이디어 자체는 좋았다 생각하지만 당시 시대 기술력으로는 애초에 구현이 불가능한 컨셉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컨트롤러를 손으로 잡는다는 컨셉이 지치셨다고요? 그렇다면 이제 컨트롤러를 머리에 직접 써보세요. 코나미의 레이저 스코프. 이 헬멧형 컨트롤러는 게임 레이저 인베이전을 위해 발매된 컨트롤러로 머리 위에 뿔처럼 달려있는 레이저 스코프를 화면에 있는 적에게 가리킨 다음 마이크로 발사란 음성을 입력시키면 총알을 발사하는 스타워즈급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 마이크의 품질이 어디 쓰레기장에서 주워온 거지 그냥 아무 단어를 말하기만 하면 지 멋대로 쏴버리며 이 기계 자체의 소음도 굉장히 시끄러운 편이라 그냥 거추장스럽고 짜증나는 헬멧을 머리에다 계속 쓰고 있는 모습이 되어버리고 말았답니다. 애초에 이제 머리 방향을 통해 에임 커서를 인식시키기 위해서는 머리를 똑바로 고정시킨 채로 장시간을 버텨야 하는데 인간의 대가리는 아쉽게도 그렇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진 않죠. 자, 왜 이리 NES에는 이렇게 정신나간 컨트롤러가 많은 걸까요? U-Force란 이름의 이 컨트롤러는 건드리지 않는 컨트롤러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게 뭔 개소리냐? 이 컨트롤러는 보시다시피 펼쳐져 있는 샌드위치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양면에는 위에 어떤 물체가 지나가는 걸 감지하는 적외선 센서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이 센서 위로 손을 뿡 하고 휘두르면 그를 인식하고 게임 캐릭터가 움직이는 작동 방식인 거죠. 이 컨트롤러 역시 다른 망한 것들과 동일하게 제대로 손 동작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인식을 한다 하더라도 정교성이 굉장히 떨어졌기 때문에 일반 조이스틱이 기울임의 정도에 따라 뛰기와 걷기를 고를 수 있었던 반면 이 컨트롤러는 세밀한 컨트롤이 불가능했죠. 그리고 애초에 게임을 막 1시간 이상 플레이하게 되면 정말 말 그대로 1시간 내내 손을 허공에다 들고 붕쭈붕쭈하고 있는 걸 텐데 그 정도면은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손 들고 벌 서 있는 거지. 자, 마지막 정도는 훈훈한 이야기로 영상을 마무리해봅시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게이머들이 있으며 그들 전부가 두 손으로 자유롭게 컨트롤러를 쥘 수 있진 않습니다. 이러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을 위하여 과거부터 지금까지 많은 회사들이 특수 컨트롤러들을 개발해왔는데요. 자, 그중 몇 가지를 살펴보자면 우선 NES 당시 존재했던 닌텐도 핸즈프리 컨트롤러, 즉 손을 대지 않아도 컨트롤이 가능한 착용형 컨트롤러입니다. 입김을 불거나 턱짓을 통해 버튼을 입력시키고 두 손을 사용하지 않아도 완벽하게 NES의 게임들을 사용할 수 있죠. 뭐 조금 최근에 나온 컨트롤러들로 돌아보자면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 개발한 엑스박스의 적응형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뭐 그냥 단순히 첫눈에 보기에는 두 개의 커다란 버튼을 가지고 있는 커다란 판때기에 불과하지만 사실은 이 컨트롤러는 뒤에 연결선을 통해 각각의 버튼을 직접 제작한 커스텀 스위치나 장치들로 사용자의 취향과 상황에 따라 커넥트 시킬 수 있으며 정말 말 그대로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특수 상황에 맞춰서 자신만의 컨트롤러를 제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일종의 제작 키트 역할을 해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10개가 넘는 연결을 지원하기에 다양한 사용 방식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이러한 노력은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게이머 분들이라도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그 모양은 조금 이상하더라도 정말 좋은 취지의 컨트롤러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게임 컨트롤러 중 정말 이상하거나 기묘한 컨셉과 모양을 가진 컨트롤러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요상한 녀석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자, 저희 로패 채널은 이러한 흥미로운 게임 관련 주제들을 다루는 채널입니다. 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향후 채널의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시고요. 지금까지 로패였습니다. 다음에 뵙시다.